안녕하세요. 네, 믿음 타로입니다. 음, 하, 정말 끔찍합니다. 음, 음, 어떻게 표현을 해야 될지는 모르겠지만은, 음, 우리 그 윤석열이가 그 국내에서 하는 짓을 그 외국 순방, 어, 국빈 방문, 이번에 그 아시죠? 그 필리핀 국빈 방문을 했는데 거기에서도 어, 국내에서 하는 짓을 똑같이 했다고 합니다. 아, 제가 뭐라 했습니까? 얘, 얘가 많이 아프, 아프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얘가 많이 지능이 떨어지고 지적, 지적 장애에 있는 것이 있을 거라 분명히 말씀드렸죠. 많이 아픈 애기입니다, 얘가. 아니, 이번에 필리핀 국빈 방문 가가지고 얘가 뭔 짓을 한 거 아시죠? 또, 또 방명록을 쓰는데 또 컨닝 페이퍼 컨닝을 종이에다 써가지고 와가지고 그것을 베껴 쓰니라고 전 세계 언론 방송에 다 나와버린 것 같습니다. 어떻게 할 겁니까, 이것을. 아니, 제가 처음부터 이거, 이게 윤석열 이해가 많이 아픈 애기다. 좀 지적장애가 있어 보인다. 이제, 하, 아니, 뭐 서울대학에 나오면은, 서울대학교 나오면은 뭐 똑똑한지 압니까? 기역, 니은, 디귿, 리을, 어? 한글도 못, 못, 못 깨우쳤는데 어떻게 할 거냐고, 이것을. 한글도 못 깨우쳤는데, 기역, 니은, 디귿, 리을, 어? 한 줄인가 두 줄인가 그 방명록 쓰는 거, 그것을 못 써가지고 종이 쪽지 딱 써가지고 그것을 또, 또 눈치가 좀 있는 애기면 좀 그래서 눈치가 안 보이게끔, 안 보이게끔 쪽지를 가져갖고 쓴다든가. 아니, 뻔히 기자들, 전 세계 외신 기자들부터 한국 기자들부터 어, 필리핀 기자들 다 보고 있을 것인데 그 쪽지를 그 테이블 위에다 버젓이 올려놓고 그것을 보고 쓰고 있어. 좀 눈치껏 좀 하지. 어? 그게 뭔 쪽팔린 짓이냐고. 어? 대가리가 멍청하면은, 어, 그래서 밤에 좀 술, 술 좀 그만 처먹고, 어? 어? 그 연습이라, 글씨 연습을 해라고, 이 무능한 애기야. 어? 이 무능한 애기야. 그 연습해라. 기역, 니은, 디귿, 리을. 어? 한글, 한글을 배워라고. 그 술 처먹을 시간에 한글을 배워라. 한글을. 어? 그 몇 줄 되도 않은 것을, 그것을 쪽지를 가져갖고 그 백 개 쓰니라고 힐끔힐끔 힐끔힐끔 쳐다보고 있고, 그 전 세계 외신 기자들이 그것을 다 그, 그 촬영해갖고 갔을 거 아니야. 어떻게 할 거야, 그것을. 아, 국내에서 하는 짓거리야. 어찌가서 자기 얼굴에 침 뱉기니까, 어?
대한민국 사람이다 하고 그냥 아이고 쪽팔리도 참지 그렇지만 외국 가서 그 짓거리 하면 어떻게 하겠냐고. 외국 가서 필리핀 가서 그 컨닝 페이퍼 종이 쪽지를 써가지고 그 테이블 위에다 올려놨고 그것을 백 개 쓴 걸 보고 그 필리핀 그 뒤에 그 대통령 보면서 아이고 저것이 어떻게 저 대한민국 대통령, 어떻게 대한민국 국민들은 왜 저런 것을 그 대통령이라고 뽑았을까? 기득기득기득기득 웃고 있더라고. 아우 정말 진짜 어떻게 할 거야 어떻게. 내가 많이 애가 부족한 애기다고 얘 지금은 큰일 난다고 했잖아. 아 손바닥에 다 왕자를 쓰고 나온 애기다니까. 그럼 말 다 해본 거 아니냐고. 어? 봐봐. 자, 그, 저, 그, 이제 내가 바로 그 필리핀에서 그 또 그 뭐야 방명록 쓰는데 그 쪽지를 또 써가지고 와가지고 어 쪽지를 써가지고 와가지고 그 백 개 쓴 거 컨닝한 거 내가 영상 보여줄게. 그걸 한번 보셔. 특히 이 찍들 너네들 한번 봐봐. 어? 봐봐라고. 너보다도 이 찍 너보다도 무식한 애기야. 특히 어 티케 피케 쪽 그 그 그 그 칠십 대 어? 구구 노인들 어? 대부분 지금 이제 국민들은 뭐 어, 십 대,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까지는 다 거의가 윤석열을 이제, 이제 포기해버렸더만. 근데 티케 피케 쪽 그, 그 구구 애들, 노인네들, 얘들이 아직도 그, 그 지지를 한대. 너네들을 봐봐. 너보다도 무식한 애기가 이 대통령을 하고 있단 말이야. 이 무식한 애기들아. 어? 너보다도 무식한 애기가 대통령을 하고 있어. 어? 기억니은 지금 네가 한글도 못, 글씨도 못 쓴, 두 줄, 세 줄도 못 쓴 애기, 애기가 대통령, 대통령이 됐단 말이야. 어? 그러면 너네들 그 티켓 피켓 쪽, 그 칠십 대 이상 그, 그 노인네들, 어? 구구들. 너네들이 지금 아직도 지지하고 있다, 안 그래, 지금? 너네들이 빨리 해갖고 막 그 모가지를 자꾸 끌어내려, 임마. 너네들이 막 똥을 치워야 될 거 아니냐, 이 자식들아. 너네들이 똥을 쌌으면 너네들의 똥을 치워야 될 거 아니냐. 자, 우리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영상 한번 보시죠. 바로 영상 한번 보세요.